어, 일본 기차여행은 큐슈에서부터 홋카이도까지 일본 전국의 기차여행을 소개한 책인데요. 어, 이렇게 전국을 다룬 일본 기차여행 가이드북으로는 국내에서 거의 유일합니다. 열차 패스의 종류와 사용 방법부터 여행 일정 짜는 법, 추천하는 테마 열차, 그리고 열차를 타고 갈 수 있는 여행지와 맛집 등을 총망라하고 있는데요. 어, 처음 일본으로 기차여행을 떠나는 사람은 물론 남들과는 다른 일본 기차여행을 꿈꾸는 이들에게 좋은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아, 네. 일본으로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 어, 기차를 한두 번은 꼭 타시게 되실 텐데요. 그만큼 일본은 기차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대도시를 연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도시나 작은 바닷가 마을까지도 구석구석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본을 여행하신다고 했을 때는 기차만큼 좋은 교통수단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고속철도 신칸센을 타시면 고속철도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그런 열차인데요. 어, 도쿄역에서 예를 들자면 도쿄역에서 신아오모리역까지 거리상으로 칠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게 차로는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거든요. 그런데 열차를 타시면 신칸센으로 세 시간 만에 갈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어, 장점으로 어, 매력으로 꼽자면 열차 패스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열차 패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여행자 한정으로 나오는 그런 패스, 교통 패스인데요. 이 패스를 이용하면 교통비를 굉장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 예로 들자면 도쿄역에서 신아오모리역까지 어, 신칸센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요금이 어, 한 우리 돈으로 십팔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도호쿠 레일 패스를 만약에 구입한다라고 하면 이 오 일권 요금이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편도 요금에서 조금만 더 어, 요금을 내면 어, 오 일 동안 신칸센을 자유로 탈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열차 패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꼽고 싶은 게 다양한 열차를 탈 수 있다는 건데요. 어, 일본에는 신칸센이나 특급 열차, 뭐 보통 열차처럼 어, 정차역에 따라서 운행하는 그런 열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테마 관광 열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기기관차를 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식사를 하면서 탈 수 있는 레스토랑 열차, 아니면 주변 경관을 잘 볼 수 있게끔 창을 넓게 그렇게 한 어, 전망 열차, 이렇게 다양한 테마 열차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테마 열차에서는 보통 한정 기념품이나 도시락을 판매를 하거든요. 뭐 기념품이라고 하면 이제 뭐 열쇠고리나 배지나 엽서 같이 다양한 기차를 테마로 한 그런 한정품을 판매를 해서 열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제 수집하는 그런 게 굉장히 인기가 있고요. 그리고 열차 내에서 한정 도시락을 판매하기 때문에 어, 그런 즐거움도 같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